요즘 인기가 조금 식어가지만 아직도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는 사일이삼에 맛있는 씨씨 시즌을 사용하면 리버풀 squad가 야무지게 나온다는데 바로 슛! 월 미패도 챙기지 못했고 현역 케미도 못 받는 리버풀이지만 신상 제토라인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강화등급 오에서 육화로 제작된 squad이며 일조 오천억으로 제작 가능한 급여 이백오십 squad입니다. 뮌헨에서도 많은 유저가 사용 중인 마네. 중거리는 아쉽지만 침투 움직임이 좋은 토레스, 라쿠카, 아니 며칠 전 생일이었던 샤키리, 리버풀 육각형 선수 제임스 밀너, 수비 stat이 좋게 나온 씨씨 제라드, 팀 컬러는 맛있지만 보기 힘든 알론소, 오버랩이 맛있는 치비카스, 괴물 반데이크, 퍼터에 약한 코나테, 요즘에 보기 힘든 풀백 아놀드, 알리알리 알리송. 천천히 사이드 여는 빌드업 들어가자. W. 이렇게 확실히 열렸다면 반대편을 보세요. 선수 한 명이 열심히 달려와 마무리해주거든. 복귀하던 반데이크가 자연스럽게 차단 후 W. 퍼터. 심리전 들어가요. 디디. 요즘 중원에 퍼터를 다는 이유? 퍼터. 윙어는 수비할 때 퍼터 견제하는데 중미는 퍼터가 없는 줄 알고 놓치는 경우가 많더라. 요즘 프리킥은 직접 차야겠죠. 하지만 가끔은 팀원과 합을 맞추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큐더블유. 터치가 살짝 아쉬웠지만 천천히 만들어 보아요. 씨에스, 씨에스, 빠샤. 오늘 가져온 리버풀 같은 경우 금액을 생각하면 성능이 괜찮은 편에 속했고 양쪽 윙어와 중원 선수들의 합이 잘 맞는 팀이었어요. 아쉬운 점이라면 코나테로 침투, 퍼터를 막기가 좀 빡셌어요. 또한 키퍼도 급여일이 남으니까 빵형으로 가주면 좋겠지?